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문제 사 번 디비 스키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볼까요? 데이터베이스와 관련한 다음 설명에서 각 지문 일 번에서 삼 번에 가장 적합한 답을 쓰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배점은 구 점이고요. 세 개의 문항이니까 구 점은 삼으로 나눠서 각각 삼 점씩 배정되겠네요. 아래의 지문은 실제 시험 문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 시험 문제를 바탕으로 작성한 것이지만 산업인력공단에서는 실제 시험 문제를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응시하고 가능한 유사하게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각 빈칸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키 용어나 문장들은 거의 동일하니까요. 이 점 유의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럼 지문을 읽어볼게요. 스키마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조와 제약 조건에 관한 전반적인 명세를 의미하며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데이터 개체, 속성, 관계 및 데이터 조작 시 데이터 값들이 갖는 제약 조건 등에 관해 전반적으로 정의한다. 스키마는 사용자의 관점에 따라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뉜다. 스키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랑 사용자의 관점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눈다고 설명하고 있죠. 사용자의 관점에 따라 나뉘는 스키마의 종류는 뭐가 있나요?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그리고 내부 스키마가 있죠. 이제 각 빈칸들이 어떤 스키마로 채워질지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일 번 빈칸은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래머가 각 개인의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구조를 정의한 것으로 전체 데이터베이스의 한 논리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다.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는 여러 개의 일 번 빈칸이 존재할 수 있으며 하나의 빈칸에는 여러 개의 응용 프로그램이나 사용자에 의해 공유될 수 있다. 동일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서로 다른 관점을 정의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 일 번 빈칸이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용어가 뭐가 있나요? 개인의 입장에서 네, 논리적 구조를 정의한다는 것, 그리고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응용 프로그램이나 사용자에 의해 공유될 수도 있고 여러 관점으로 정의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일 번은 이 용어들을 바탕으로 외부 스키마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스키마를 다른 말로 서브 스키마라고 하죠. 그럼 일 번은 외부 스키마 또는 서브 스키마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이 번 빈칸은 개체 간의 관계와 제약 조건을 나타내고 데이터베이스의 접근 권한, 보안 정책 및 무결성 규정에 관한 명세를 정의한 것이다. 데이터베이스의 전체적인 논리적인 구조로서 모든 응용 프로그램이나 사용자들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통합한 조직 전체의 데이터베이스 명세로서 하나만 존재한다.
단순히 스키마라고 하면 이것을 의미한다. 기관이나 조직의 관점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한 것이며 디비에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에 의해 작성된다. 여기서 키용어는 뭐가 있을까요? 제약 조건과 무결성 규정에 관한 명세를 정의한 것. 이것이 되겠고요. 그리고 하나만 존재한다는 것에서 외부 스키마가 아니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또 그냥 스키마라고 했을 때 이것을 말한다는 것. 그렇다면 이 번은 뭐가 될까요? 개념 스키마가 되겠죠? 아래에도 개념 스키마가 있네요. 계속 그것을 생각하면서 다음 것까지 계속 읽어볼게요. 삼 번 빈칸은 데이터베이스의 물리적 구조를 정의한 것이다. 물리적 저장장치의 관점에서 본 전체 데이터베이스의 명세로서 하나만 존재하며 개념 스키마의 물리적 저장 구조에 대한 정의를 기술한 것이다. 시스템 프로그래머나 시스템 설계자가 보는 관점의 스키마다. 물리적 구조를 정의한 것, 이건 하나밖에 없죠? 내부 스키마예요. 물리적 구조를 정의한 건 내부 스키마라는 걸 연계시켜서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모든 빈칸에 들어갈 용어를 찾았네요. 그럼 사 번 문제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